오늘은 신임지국장 연수교육이 있는 날입니다. 교원은 각 지역에 연수원이 있는데요. 신임지국장 연수교육을 이 아름다운 연수원들에서 진행해 보았습니다. 와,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저도 연수원을 갈 때마다 항상 기분이 좋거든요. 신임지국장 교육은 이제 리더로서 굳건히 자리매김하실 수 있도록 준비된 조직 육성 또는 리더십 역량 강화 시간입니다. 각자의 이름표도 챙기고요. 반갑게 인사도 나누시네요. 오랜만에 연수교육이라 정말 모두 행복해 보입니다. 연수를 진행했던 저 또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자, 연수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담당 매니저님들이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고 있네요. 많은 분들이 발표를 해주셨는데 몇 분만 볼까요?
일단은 지국장으로서 목표 달성을 110% 하겠다. 첫 번째 목표고요.
작년 5월달에 출진을 해서 5월달에 1억을 도전을 해서 완성을 했어요.
선생님이나 지부장님을 제가 밀어주고 보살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100을 적었습니다.
발표도 호응도 모두 열심히 해주고 계신 모습입니다. 다음은 본부장님의 애정이 듬뿍 담긴 격려사 시간인데요. 사진도 찍고 아주 집중한 모습들이 보입니다. 본부장님에 이어 다음은 각 사업단별 사업단장님들의 개강사입니다. 이 시간 또한 사업단장님들의 애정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국장님, 신임지국장 교육 오랜만에 진행되는데 어떠셨어요?
지국장이 되고 처음으로 도고 연수원에 와서 이렇게 많은 지국장님들과 같이 연수도 듣고 교육도 듣고 자주 우리 지국장님들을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연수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 또 이렇게 좋은 분들하고 같이 좋은 강의를 들으니까 자극도 많이 되고요. 그리고 또 도움되는 얘기들을 많이 들어서 지국을 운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맛있는 식사 시간입니다. 이번 신임지국장 교육은 정말 맛있는 뷔페로 준비를 했는데요. 다가오는 봄을 느끼는 우리 국장님들의 모습도 종종 보입니다. 다음은 사업단별 강사님들의 강의입니다. 이번 강의는 신규 개척을 통한 recruiting, 완벽한 내 조직원 만들기라는 주제로 사업단의 인기 강사 두 분이 오셔서 진행해 주셨어요.
국장님, 어떠셨어요?
확실한 목표의식을 어떻게 팀원들에게 전해줄 수 있느냐가 정말 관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직접 들으면서 제가 놓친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게 돼서 상담을 갔을 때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기뻤습니다.
살짝 좀 침체되어 있긴 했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교육 받고 내용을 토대로 또 계기로 좀 더 힘내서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어떤 상품을 주력으로 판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목표가 좀 생겼고요. 어떤 팀장이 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많이 해소하고 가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연수교육의 막바지, 하루 종일 이어진 스케줄에도 처음과 같은 박수를 뜨겁게 보내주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은 저희가 준비한 외부 강사님의 강연입니다. 영상에는 다 담기진 않았지만 정말 지치지 않는 호응과 반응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된 연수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끝까지 집중 또 집중을 열심히 해준 우리 영업부 분들께 정말 큰 감사를 전해드립니다. 오랜만에 모인 자리라 그런지 서로 들뜬 채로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신임 지국장 교육이었는데요. 저희는요, 다음번에도 또 신나는 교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